자, 분할과 이항 정리의 세 번째 테마 이항 정리를 배우고 있습니다. 십육에서 십팔 번 문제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는 a 플러스 b의 n제곱을 전개하면 엔씨알의 a의 n-r의 b의 r제곱이라고 나온다고 했고요. 여기에 시그마 r은 영부터 n까지를 해줘야 이제 합의 기호를 표현해야 이게 전개한 식이 나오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에 있습니다. 일일이 다 전개하면 친절하게 문제를 푸는데 아주 친절하게 푼 거지만 실제로 이런 문제를 딱 보면 특정한 항을 골라서 그 계수만 구하시오 그렇죠. 계수는 이 문자를 제외한 나머지 수를 계수라고 얘기하는데 결국 이 계수를 구하려면 특정한 항만 찾아내면 되지 굳이 다 전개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일일이 전개하지 마시고 요 a의 즉 x의 오 마이너스 r의 y의 r제곱에 엔씨알이라는 요 일반항만 갖다가 만드는 겁니다. 참고로 오씨알이죠 지금은. 그래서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x제곱 y 세제곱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그럼 r이 얼마일 때입니까? r이 삼일 때죠. r이 다 삼일 때입니다 지금. 그러면 오씨 삼에 x의 제곱에 y의 세제곱이 나오니까 결국 오씨 삼 계수는 오씨 삼이고요. 결국 십이라는 얘기죠. 요렇게 구하는 겁니다. 교훈이 있죠. 어떠한 특정한 항을 찾으려고 할 때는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다 하지 말고 거기에서 특정한 항만 골라내는 요 일반 항을 가지고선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얘도 x 플러스 마이너스 y의 전체의 오제곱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a, 이게 b의 역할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을 가지고 한번 식을 정리하면 또 오씨알에 x의 오 마이너스 r에 마이너스 y의 뭐 r제곱 이렇게 되는데요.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r이 얼마일 때? r이 삼일 때를 찾는 거죠. 자, r이 삼일 때였다면 오씨 삼의 x제곱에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십이 나오네요. 이후에 마이너스가 이제 나와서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얻을 수 있네요. 그죠? 자, 마찬가지로 계속 보겠습니다. 이것도 어, 요게 A, 이게 B의 역할이 된다고 생각해서 오씨알에 x의 오 마이너스 r에 이와이의 r제곱 이렇게 보시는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r이 삼일 때 문제에서 요구하는 x제곱 y 세제곱이 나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오 씨 삼에 x 세제곱에 이와이에 다시 x제곱에 y, 이와이의 세제곱인데요. 그럼 요 이의 세제곱은 팔이 튀어나와서 오 씨 삼 곱하기 팔에 x제곱 y 세제곱이 됩니다. 그럼 얘가 팔십이 되는, 팔십. 팔십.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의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는 팔십이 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요 삼 번의 이항, 요, 요 십육 번에서 십팔 번 요 사이에서의 이, 이 문제에서의 교훈은 이항 정리에서 배웠던 요 일반항을 활용하여 특정한 항을 골라서 그 계수를 추적하고 추측하는 그 연습을 직접 기초편에서 한번 해보라는 그러한 교훈이 있는 파트입니다. 일일이 전개하지 않고 특정한 항을 골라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를 기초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잘 이해하세요. 이상.